파미셀 만 육천육백 원입니다. 줄기세포 악재로 골치 아파요. 손실 십구, 십구 퍼센트입니다. 비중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손절할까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파미셀 오늘 장 초반엔 좀 강세를 보였는데 상승폭을 반납을 하도, 하더라고요. 이 종목 어떻게 보고 있으신가요, 전문가님?
자, 어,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뭐 파미셀 어, 이 부분도 뭐 앞에서 뭐 비슷한 어, 종목이 있었습니다. 코아스템하고 어, 같은 어, 테마가 엮여서 좀 어느 정도 이제 피해를 본 어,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파미셀 같은 경우에는 뭐 줄기세포도 이제 엮여 있긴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좌심실 관련해 가지고 이제 시약 개발하는데 이 부분 효과가 재확인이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줄기세포 쪽으로 파미셀을 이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지금 다른 어, 신약 개발 쪽으로 지금 어, 테마 어, 그 테마가 나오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태인데요. 지금 아직까지는 지금 뭐 재확인이 들어갔기 때문에 시장에 기대감이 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자, 파미셀 그래서 지금 뭐 수급적인 부분들이 계속해서 나와줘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장기간 어, 뭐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까요? 어, 기간 조정이 들어가면서 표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예민하게 지금 네이처셀 사건으로 인해서 자, 여파로 지금 피해를 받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파미셀 어, 기술적 분석 한번 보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뭐 차트 한번 보시게 되면은요, 어, 만 육천 원대입니다. 지금 조금 있으면, 어, 조금 있으면 이제 뭐 매수가까지 이제 올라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자, 오늘 갭으로 시작을 하면서 종목들이 종가에 음봉으로 마감을 하면서 하락을 했단 말이에요. 아직까지는 제약바이오주가 이제 올라갈 타이밍이 아니다. 제가 이렇게 이제 분명히 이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만약에 올라갔다 하면 내일장에도 크게 올라가면서 오늘자 분명한 것은 만 오천 원 이상 터치를 했었어야, 어, 했었어야 됩니다. 자, 그래야만 내일장에도 또는 어, 이번 주든 다음 주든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봐도 지금 나쁘지 않은 그런 자리가 지금 형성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은 뭐 고무적인 것은 추가적으로 어, 길게 홀딩을 해서 가져가시면 어, 급등세는 충분히 한번 나옵니다. 앞전에 지금 올랐을 때 가격적인 부분들 어, 매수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현재 누가 판 흔적은 절대 이제 보여주고 있는 상황은 아니고요. 앞전에서 이제 계속해서 또 어, 추가적으로 어, 매수세가 이제 나오면서 어, 그 어느 정도 이제 가격적인 부분들을 관리를 하고 있는 그런 흐름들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길게 가져가셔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단기적인 목표가를 설정해야 드리겠죠. 단기적인 목표가는 어, 단기 고점이 어디 이만 육천 원 부근입니다. 단기적인 부분은 이만 삼천 원까지 목표가를 어, 설정하셔도 나쁘지 않겠고요. 자, 손절, 어, 손절보다는 차라리 이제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가지고 접근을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추가적인 매수는 어, 넉넉하게 잡아서 만 원 정도 가격 이탈하게 되면 그때 공격적으로 추가 매수를 통해서 가격적 부분들 평단가 낮추면서 전략적으로 운영을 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